안녕하세요. 예, 오늘은 토요일 아침이고요. 예, 저는 여기 물류센터에 도착해서 물건 내려놓고 오늘 아침으로 요거 동원 양반 쇠고기죽에 새우탕면 그리고 집에서 챙겨온 도토리전 조금 해서 같이 먹겠습니다. 우선은 요거 쇠고기죽 여기 렌지에다가, 여기 물류센터 사무실 렌지에다가 한 2분 정도 데워왔고 아주 따뜻합니다. 그 상태에서 요거 스프를 여기 죽에 들어있던 스프를 좀 넣고, 오씨, 요거에다가 하나 더 있는데 참기름, 지금 죽을 이거 화물차 어디 내려놓을 데가 마땅치 않아 갖고 지금 한 손으로 해야 됩니다. 요 숟가락까지 들어있었는데 비벼가지고, 오늘은 제가 좀 새벽 3시 정도에 기상을 해서 일찌감치 움직이고 있습니다. 왜냐면은 오늘 토요일이라 오후에 아내랑 이제 볼 일이 있어서 나가봐야 되는데, 그래서 좀 일찍 가봐야 되긴 하는데 오늘 일을 좀 더 많이 하려고 이제 퇴근 시간은 똑같이 하되 일은 좀 더 하고 가려고 새벽부터 아주 그냥 무자비하게 기상해서 바로 그냥 집에서 튀어나왔습니다. 쇠고기죽이 냄새도 그렇고 그럴싸합니다. 먹어보겠습니다. 먹을만 합니다. 처음 먹어보는데 이걸 두 개 먹을 걸 그랬네. 쇠고기죽이 차에 두 개가 있어가지고 이걸 두 개 먹을까 하다가 죽이 먹어봤자 얼마나 하겠어 해서 그냥 하나에다가 새우탕면 물 받았는데 이 정도면은 두 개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렌지에 거의 한 2분 정도 데웠는데 아주 따뜻하고 아플 때 먹어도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오늘은 새벽같이 물건 싣고 이제 껌껌할 때 이쪽 물류센터까지 운행을 하면서 이런저런 생각을 했는데, 지금 요즘 해가 짧아져서 지금은 해가 다 떴습니다. 현재 시각이, 지금 시간이 안 보이네. 지금 시간이 아마 오전 6시가 살짝 넘었을 겁니다. 제가 물건 내리고 했을 때가 6시가 좀 넘었으니까. 여기 물류센터 오면서 생각한 게, 부자가 되려면은 덜 쓰고 이제 더 벌고, 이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저는 제가 전 여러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는데, 저는 철저히 소비를 통제하면서 아주 아끼면서 지금 살고 있는데, 이제 덜 쓰기가 중요한 게, 그냥 예를 들어서 일반 가정에서 한 달에 드는 생활비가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 거기서 기존에 쓰는 거에서 월 30만 원씩만 덜 쓴다고 생각을 해도 30만 원을 만약에 내가 투자를 해서 수익을 얻는다 그러면 월 300씩 수익률 10%로 매달 그렇게 이제 투자 수익률을 그렇게 달성해야지 얻을 수 있는 금액입니다. 30만 원이란 금액이. 그러니까 어줍지 않게 투자해서, 예? 마음 불안해하고, 응? 수익률 제대로 안 나오고 이럴 바에 그냥 자기 라이프 스타일, 그러니까 소비 패턴을 좀 바꾸고 소비를 좀 통제해서 월 30만 원씩 줄여서 쓰면은 그거만큼 확실하고, 응? 괜찮은 수익이 없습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쭉 이제 소비를 통제하는 거고, 그렇게 철저하게 소비 통제하면서 산다고 해서 삶이 많이 팍팍해지냐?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이제 쓸데없이 이제 자잘자잘하게 나가는 소비를 통제하자는 거지, 그런 거 통제하고 이제 내가 진짜 소비해야 될 거, 꼭 필요한 거 이런 거는 가치 있게 돈 들여서 이제 하면, 가치 있게 소비하면 되는 거고, 그리고 뭐 가끔씩 뭐 여행도 다니고, 지금은 코로나 때문에 조금 어디 다니기가 그런데 여행도 다니면서 이제 소비하고, 그 다음에 자기 개발하는데 투자하고, 이런 거 쓸 거 쓰면서 할 수 있습니다. 이런 소비 습관, 생활 패턴들이 몸에 익숙해지면 이제 추후에 뭐 내 집 마련을 한다든가 어떤 투자를 한다든가 할 때 이런 습관들이 아주 큰 힘으로 작용할 수 있고, 그런 내 집 마련이나 이런 것들을 함에 있어서 그런 거를 하나씩 실현하고 이루는데 큰 힘이 되고 아주 크게 작용할 수 있다고 저는 믿기 때문에 늘 그렇게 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런 게 좀 재밌습니다. 성격이 어떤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악착같이 무자비하게 사는 게 좀 이런 고통을 좀 즐기면서 하는 것도 있기 때문에 일단은 쇠고기죽 다 먹었고, 라면이 얼추 다 익었을 것 같은데 아우.
일부러 스프를 한 80%만 넣습니다. 다 넣으면은 자극적이고 그나마 조금 덜 넣는 게 몸에 덜 해롭기 때문에 보시면은 또 아주 맛있게 익었고, 여기에 집에서 가져온 전이 있는데 좀 먹다 남은 거 갖고 왔는데 이게 또 상당히 맛있습니다. 이거를 먼저 먹어주고, 이건 도토리전인데 이렇게 첫 번째로 말씀드린 게 이제 덜 쓰기, 그 다음에 두 번째로 더 벌기입니다. 더 버는 거는 이제 제가 많은 직업을 경험해 보지를 않아서 확실하게 뭐 말씀드릴 순 없지만, 어떤 분야의 일을 하시든 내 월급이 뭐 150, 200이다. 응? 근데 나는 내가 어떻게 한다고 해도 더 벌 수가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더라도 저는 이 세상에 안 되는 건 없다고 생각을 하고, 진짜 열심히 하다 보면 진짜 신락 같은 희망, 기회들이 한 번씩 찾아온다고 믿고 있고, 뭐든 하려고 하면은 기회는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런 직업을 갖고 계신다 하더라도 노력하면은 어떤 부분에서든 좀 더 이제 수익이, 월 소득이 좀 더 높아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유튜브를 하는 것도 처음에 뭐 재미삼아 한번 해볼까? 이런 것도 있었지만 지금은 이제 구독자 수도 별로 안 되고 조회수도 많이 안 나오지만은 뭐 나중에 뭐 좀 잘 되고 하면은 여러분들께서 뭐 구독이랑 좋아요도 <laughs> 눌러주시고 많이 봐주시면은 뭐 수익이 날 수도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도 제가 하나씩 도전해보는 겁니다. 내가 만약에 소득이 별로 안 되고, 응? 앞으로도 그럴 수 없을 것 같고 내 직업은 뭐 발전할 수 없는 직업인 것 같고 그렇다 생각하시면은 그 직업에 대해서 좀 더 연구해 보시고, 제가 감히 뭐라 말씀드릴 수 있는 뭐 입장은 아니겠지만 더 연구해 보시고 다른 것들도 더 뭐 공부를 해보실 수도 있고 다른 분야에 대해서 하시다 보면은 분명히 되실 겁니다. 네. 그러니까 미래가 별로 이제 밝아 보이지 않는다고 생각하시면 더 이제 한번 화이팅 하면서 알아보시고, 그리고 첫 번째가 이제 덜 쓰기. 그러니까 월급이 작아도 이제 소비 통제하고 아껴 쓰고 하면은 뭐 내가 150 번다 그러면은 뭐 200 벌고 300 버는 사람만큼 저축하고 돈을 남길 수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그러면 이제 내가 덜 쓰기가 기본적으로 몸에 배어 있고 거기에 더 벌기까지 된다. 그러면 이제 부자가 되는데 한 단계 한 단계 이제 나아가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매일매일 노력하면서 살고 있고, 예, 다들 화이팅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여기 물류센터 일찍 왔는데도 저보다 더 일찍 오신 부지런한 기사님들이 몇 분 계셔가지고 그분 거 검수 끝나야지 이제 제게 들어갑니다. 잠깐 남는 시간 동안 이제 밥 든든하게 먹고 다시 열심히 일하면 될 것 같습니다. 아이고, 국물이 너무 맛있어가지고 다 먹으면 안 되는데. 살짝 남겨놓고 다 먹었습니다. 네, 오늘도 아침밥 아주 든든하게 먹었고요. 네, 이제 주말인데 다들 이제 주말 잘 보내시고, 네, 한 주 마무리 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